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주광현삼양입니다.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서 특단의 조치발동이라는 이름 아래 이에 이 주간 화폐 수집을 중지하겠습니다. 한국의 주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일부 연도를 제외한 수집을 완료했습니다. 구십칠 퍼센트 수집을 완료했습니다. 한국 주화 수집을 이에 마감 정리합니다. 새롭게 음료수병, 컵 등을 수집합니다. 화폐 수집 중지 기간에서는 영상이 올라오지 않습니다. 또한 비상시국인 만큼 금과 은, 은화 투자를 집중 검토하고 은행 저축금을 규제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현재 사진에 올라온 것은 제가 수집한 사이다병입니다. 캔도 있고요. 이상 주광현삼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